유럽의 워런버핏이라고 불리는 헝가리 출신 투자가이자 작가. 오늘은 투자의 철학자 앙드레 코스톨라니의 삶과 투자 원칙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906년 2월 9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부다페스트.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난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철학과 미술사를 공부하며 한때 피아니스트를 꿈꿨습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권유로 그는 프랑스 파리의 주식 중개회사에서 일하게 되죠. 그 선택은 훗날 그를 유럽의 투자 대가로 이끌게 됩니다. 그는 유럽, 미국 등 10여 개 도시에서 거주하며 투자와 사유를 결합한 철학적 투자자로 성장했습니다. 그는 시장을 단순히 숫자의 세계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장은 심리의 극장이라고 말했죠. 대중이 탐욕에 휩싸이면 팔고 공포에 빠지면 사라. 그는 언제나 시장의 군중 심리에 반대되는 길을 걸었습니다. 단기 변동은 대부분 심리에 의해 움직이며 진정한 기회는 공포 속에서 찾아온다고 그는 강조했습니다. 코스톨라니는 인내가 없는 투자는 언제나 조급함의 희생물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100번 중 51번만 이기면 된다. 완벽한 승리를 추구하지 않고 균형과 현실감을 갖고 시장을 바라봤죠. 긴 호흡과 흔들리지 않는 중심이 그를 장기적으로 성공하게 만든 비결이었습니다. 그는 과거의 정보보다 미래를 상상하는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봤습니다. 정보는 곧 파산이다. 정보에 휘둘리는 대신 핵심을 꿰뚫고 스스로 생각하는 힘이 중요했습니다. 투자에서 중요한 것은 지식이 아니라 상상력이다. 그는 그렇게 말하며 투자를 예술처럼 삶처럼 대했습니다. 코스톨라니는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않았습니다. 분산 투자와 자산 배분을 통해 불확실성을 관리했고 위험을 줄이면서 기회를 살폈습니다. 시장의 본질은 결국 수요와 공급. 하지만 그는 또 하나를 강조했습니다. 시장을 움직이는 것은 금리와 유동성이다. 경제정책, 중앙은행, 금리의 흐름을 읽지 못하면 전체 그림을 놓칠 수 있다고 봤죠. 코스톨라니는 인생도 투자도 너무 심각하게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투자에서 얻은 돈은 고통의 대가로 받은 돈이다. 하지만 그 고통을 견디는 자에게 결국 미소가 찾아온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유머와 낙관, 철학적 사고로 삶을 깊이 있게 살아낸 투자자였습니다. 생각 없이 행동하지 말고 행동 없이 깊이 생각하라. 앙드레 코스톨라니는 수익률보다 중요한 것이 태도임을 보여준 인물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그의 투자 철학에서 삶의 힌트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